안녕하세요. 위시스 목공TV입니다. 자, 이번에는 목공실에서 당연히 쓸 수밖에 없는 원형 톱날 또는 뭐 라우터 비트, 트리머 비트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근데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시다 보면 톱밥이라든가 아니면 뭐 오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묻어가지고 톱날에 이렇게 박히고, 이래서 이런 것들이 박힌 채로 사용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재단이 제대로 안 되거나 가공이 제대로 안 되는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뭐 연마를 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하기 전에 먼저 세척을 먼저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보통 많이 자주 하시는 것들, 뭐 대야에다가 물 받아 놓고 거기에 톱날을 넣어 놓고 한두 시간 놔뒀다가 다시 빼서 칫솔 같은 걸로 세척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귀찮죠? 이거 귀찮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지그사에서 나온 블레이드 클린, 톱날, 원형 톱날하고 라우터 비트나 트리머 비트를 좀 쉽게 세척할 수 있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 상품에 대해서 언박싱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한번 볼게요. 블레이드 클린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건 이름인 것 같고, Blade and Bit Cleaning System, 그러니까 이게 원형 톱날하고 우리 뭐 라우터 비트나 트리머 비트 이런 거 세척하는 그런 시스템이다 라는 겁니다. 옆면에 보면 Clean your saw blade in 30 second, 이거 30초면 된다. 될까 모르겠는데 어쨌든 30초면 된다 뭐 이렇게 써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쪽 면에는 뭐 어떻게 어떻게 해라, 그래서 그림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림으로 볼 때는 굉장히 좀 쉬워 보이긴 하는데 뭐 어떨지 모르겠고요. 뒷부분은 뭐 이렇게 생겨서 복잡해 보이긴 한데 한번 실제로 열어보고 어떤 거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거 딸랑 하나 들어 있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뭔가 좀 깔끔해 보이고 신박해 보이긴 합니다. 자, 그러면 뚜껑을 까서 이렇게 한번 보면 뭐 설명서 같은 거 있고요. 이렇게 설명서 있고요. 뭐 이런 것도 하나 들어 있고, 그리고 요거는 아무래도 이거 회전용 툴 있잖아요. 뭐 그런 거에다가 물려 가지고 쓰는 뭐 그런 거 같아요. 그렇게 생겼네요. 그거 있고요. 그리고 요 안에는 이렇게 생긴 거, 이거 3M에서 만들었나 봐요. 3M이라고 돼 있는 이렇게 생긴 거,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상단에 뚜껑 같은 경우는 여기를 한번 이렇게 열어보면 뚜껑을 이렇게 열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솔이 하나 달려 있네요. 황동솔이 있네요. 황동솔 이렇게 달려 있고, 그리고는 얘는 여기 자석으로 되어 있는 톱날 붙였다 뗐다 하는 뭐 그런 거, 요렇게가 박싱이 안에 들어가 있네요. 그럼 얘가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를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에다가 이 빈통에다가 얘를 넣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점선까지 이렇게 우리 그 세척액을 넣고, 그리고 톱날을 넣고, 얘를 가지고 톱날을 이걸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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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 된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루터 비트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 구멍에다가 루터 비트를 꼽고, 또는 여기 트리머 비트겠죠, 작은 거는. 그래서 이렇게 꼽고 여기에 이제 세척액을 넣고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해 놓고, 그 다음에 다시 요걸 빼서 뭐 이런 걸로 세척을 이렇게 한다든지, 또는 우리 터닝 할 수 있는 그런 걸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구조 자체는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는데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이런 것들, 얘네들이 톱날을 세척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기는 해요. 자, 그러면 언박싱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실제로 사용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원형 톱날, 이 원형 톱날을 한번 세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뚜껑 까고요. 저희가 세척액을 쓸 건데, 세척액 같은 경우는 저는 요걸 샀어요. 이거는 쿠팡에서 샀거든요. General purpose 해서 1:10 비율로 해라 라고 돼 있거든요. 우선은 1:10 비율로 제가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저 세척액 자체가 아무래도 독성이 좀 있기 때문에 그 장갑을 좀 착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장갑을, 실리콘 장갑을 이렇게 끼고요. 이게 지금 2리터짜리 이게 주스통이긴 한데 뭐 생수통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다가 물을 이렇게 담고요. 수돗물 같은 경우는 좀 하루나 이틀 정도 이렇게 염소들이 날아가게 좀 놔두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먼저 얘네들을 2리터를 먼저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리터를 이렇게 뿌렸더니 얘가 좀 부풀어 올랐어요. 살짝 이렇게 넣어보면, 2리터를 넣으면 여기 지금 딱 요 선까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 선까지가 올라오는 걸 확인을 했고요. 뭐 세척제는 요거 아니어도 다른 것만 쓰셔도 돼요. 종류는 되게 많으니까 세척제는 뭐 이렇게 알아서 구매를 따로 하셔도 되고, 요거를 저는 물이 2리터니까 이게 200ml짜리 종이컵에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넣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작업은 다 끝났어요. 장갑을 꼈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좀 섞어주고요. 자, 이렇게 된 다음에 이번에는 원래 뚜껑에 달려 있었던 요거 있죠? 뚜껑에 달려 있던 거. 자, 요거를 톱날에 이렇게 붙입니다. 오, 자성이 엄청 세요. 아무리 해도 잘 안 떨어지면 자성 엄청 셉니다. 그리고 여기 얘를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얘가 어느 정도 지금 돼 있는지. 지금 요 부분들 이렇게 지금 먼지들이 좀 많이 껴 있는데, 사실 저희가 이거를 예전도 아니지만 세척을 한번 하고 쓴 상태여서 그렇게 많이 끼진 않았지만, 그래도 톱날 이렇게 보시면 이 톱날 쪽에 이렇게 때들 보이시죠? 네, 이렇게 돼 있는 상태고, 그리고 요거를 요거 안에 넣어서 돌릴 거예요. 돌릴 건데 돌리는 방향이 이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 날이 계속 얘를 파고들겠죠. 날이 안쪽을 계속 파고들 거예요. 그래서 요 우리가 테이블 쏘는 원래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원형톱이나 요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는데 그 반대 방향으로 이런 방향으로 넣어서 돌릴 겁니다. 우선 이렇게 넣고요.
그 박스에 보니까 30초 동안 기다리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30초 동안 기다렸다가 이제 이렇게 살짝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오, 여기 보이시나요? 자세히 보시면 돌리자마자 지금 여기에 때들이 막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돌리자마자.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오, 때들 많이 사라졌습니다. 많이 사라졌어요. 네, 다시 한 번만 놓고 이렇게 이 정도만 돌리고 살짝. 돌리실 때 그냥 돌리시지 마시고 살짝 힘을 줘서, 약간 힘을 줘서 돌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 보이시나요? 아까보다 여기 지금 톱날 부분들이 전부 다 깨끗해졌어요. 오, 자, 우선 이렇게 했으니까 이번엔 반대편 하려면 이쪽에 우선 놓고요. 자, 그리고 이 자석이 너무 세니까 이렇게는 안 돼요. 아무래도 잘 안 되고 얘를 옆으로 살짝 이렇게 옆으로 살짝 하면 빠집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거는 저는 이제 수건이 지금 없어서 보루로 한 거고요. 수건 있으시면 그냥 수건으로 하셔도 돼요. 뒤집어 놓고, 오, 깨끗하게 깎았어요. 깨끗해요. 자, 그리고 뒤집었으니까 이제 뒤집으면 반대면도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번에는 톱날이 아까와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아까는 왼쪽으로 돌렸지만 이번엔 오른쪽으로 돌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요거는 아까 30초를 담가놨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냥 담그자마자 바로 이렇게 돌려볼게요. 이렇게. 오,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에? 이 먼지들 이렇게 올라오는 거. 붙어있던 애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네, 요 정도 이렇게 돌린 다음에 얘도 한번 꺼내서 볼게요. 오, 얘도 깔끔해졌습니다. 그냥 한 30초 담가놨을 뿐인데 엄청 깔끔해졌어요. 깔끔합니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옆으로 해서 떼고요. 이번에는 좀 닦아야죠, 이제. 이게 아무래도 지금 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닦았으니까 끝났겠거니 하면 안 돼요. 얘네들은 다시 구리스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발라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닦을 때도 톱날에 닿지 않게 손 닿으면 베이니까 조심조심해서 이런 식으로 닦아주면 돼요. 자, 이제 보면 지금 30초 한 건데요. 오, 생각보다 엄청 잘 됐어요. 이제는 이 뿌리는 구리스예요. 이 뿌리는 구리스로 이렇게 뿌리고 또 얘도 뒤집어서 이렇게 뿌립니다. 그리고 이건 다 수건으로 하셔도 됩니다. 네, 살짝 이렇게 닦아주시면 톱날 세척은 이제 끝이죠.
자, 그래서 톱날을 이렇게 보시면 거의 뭐 새날같이 완벽하게 세척이 된 상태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저는 이 톱날을 세척한 다음에 그리고 뭐 이렇게 보관할 수 있게끔 그리스까지 하는데 마무리까지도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굉장히 간단하게 했고요. 그래서 이번에 마이크로지구사에서 나오는 요 블레이드 클리너 요거 같은 경우는 저는 굉장히 좋은 상품이다 라고 다시 한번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어쨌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서 세척액이 남았잖아요. 근데 이 세척액을 버리긴 좀 아까우니까 다시 쓸 수 있게끔 이거는 다시 뚜껑을 이렇게 닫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잠가서 얘를 따로 보관을 하시면 돼요. 네, 이번에는 우리 라우터 비트 그리고 트리머 비트 이거를 한번 세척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 안에 여기도 이제 선이 이렇게 있죠. 이 선까지 물을 넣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선 물을 담아서 이렇게 껴보니까 대충 이 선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넣으라고 한 거는 뭐 470에서 한 600mm 정도까지 넣으라고 하는데 470짜리 뭐 이런 통은 없기 때문에 물통에다 넣어서 이렇게 해보니까 대충 나오니까 우선 이걸로 한번 넣어 보고요. 네, 이렇게 넣고요. 세척제를 여기에서 조금 모자란 만큼 이 정도, 1대씩 맞추진 않았고 대충 한 이 정도 넣으면 지금 여기에는 이렇게 색깔이 푸르스름하게 지금 변해 있고요. 자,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비트를 꽂으시면 돼요. 비트를 이런 것들을 이렇게 꽂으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유의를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유의를 해야 될 게 뭐냐면 이렇게 생긴 애들, 이렇게 베어링으로 되어 있는 애들은 이 베어링 부분을 떼고 넣으셔야 돼요. 떼고 넣지 않으면 이 부분에 있는 유분기가 다 말라가지고 기름들이 다 말라서 여기도 이제 빡빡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육각렌치, 스웰 육각렌치를 사용을 해서 이 윗부분을 이렇게 빼서 이렇게 뺀 다음에 이 뺀 걸 가지고 이쪽에 넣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spiral 비트도 한번 넣고, 요 트리머 비트 이렇게 비트는 한 요 정도 넣었어요. 근데 비트도 우선 봐야 되겠죠. 어느 정도 지금 때가 껴져 있는지 이게 자세히 한번 보시면 현재로서는 이 정도 때가 껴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쪽이 잠금, 이쪽은 풀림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살짝 잠가 놓고 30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30초 정도 지났고요. 이거 다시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열어서 이렇게 아, 보면 이 안에 벌써 때가 좀 떨어져 있어요. 이 안에 때가 좀 떨어져 있고, 여기는 육안상으로 보기에는 때가 뭐 빠진 것 같진 않아요, 별로. 자, 그러면 이거는 우리 같이 동봉돼 있던 요거, 그리고 여기 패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들어있네요. 이 6개의 패드, 이거를 여기 만들어 꽂으시고요. 그리고 와셔 놓고 이걸로 다시, 네, 이렇게 잠그시면 되고, 저는 요거를 요 드레멜에다가 꽂도록 할게요. 여기 스펙상으로는 뭐 한 12,000 rpm 정도까지 맥시멈으로 쓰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한 10,000 rpm 정도, 이 정도로만 우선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전원을 켜고, 깨끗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깨끗해지네요. 근데 이게 이것 때문에 깨끗해진 건지 원래 이 드레멜에다가 이걸 끼면 다 깨끗해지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엄청 깨끗해지고 있습니다. 네, 엄청 깨끗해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 솔로도 한번 해볼까요? 아, 이 솔로 해도 깨끗해지네요. 살짝만 지금 문지르고 있는데, 네네네, 깨끗해지고 있어요. 이것도 솔로만 해서 이렇게 깨끗해지는 건 아니겠지? 요 비트를 좀 많이 넣어 놓으니까 얘네들 하나씩 빼서 <laughs> 솔을 <laughs> 문질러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빼서 얘네들끼리 간섭이 생겨가지고 솔질, 아, 이렇게 하면 잘 되네요. 네네. 이렇게 해도 굉장히 때가 바로 금방금방 집니다. 요걸로도 잘 닦여요. 이 솔로도. 네, 그럼 보시면 좀 이렇게, 네, 날 부분이 깨끗하게 잘 닦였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윗부분은 라우터 비튼 날 또는 트리머 비튼 날을 우리 세척할 때 굉장히 용이한, 네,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이걸 하면서 느끼는 점인데, 제가 지금 라텍스 장갑을 끼고 있는데 얘네들이 날이잖아요. 여기가 그리고 구멍이 좀 빡빡해요. 빡빡해서 날을 내가 잘못해서 혹 해서 미끄러질 경우에는 손이 다칠 수 있는 염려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꼭 조심히 또는 따로 장갑을 끼시고 요거를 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만 아니면 이거는 굉장히 괜찮은 상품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보관은 이렇게 해놓고 따로 들어서 보관을 해 놓으셔야 되고요. 얘는 안에 고무 패킹이 돼 있어요. 그리고 얘도 돼 있고, 그런데 얘를 이렇게 뒤집거나 흔들면 물은 다 새더라고요. 안에 있는 액체는 다 셉니다. 그래서 새지 않게 기울이지 말고 그냥 이렇게 보관하실 때도 굉장히 편한 이제 그런 상품이 될 거라고 보여요.
네, 오늘은 그 마이크로지그사에서 나온 그 블레이드 클린 요 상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실제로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세척하는 게 엄청 쉽고 편리해요. 네, 기존에 제가 했던 방식과는 다르게 엄청 쉽고 빠르기도 하고 편리하니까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 구매하시는 곳은 뭐 위시스 들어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 지금 아래 그쪽 클릭하셔도 바로 여기에 들어가셔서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가격대도 제 생각보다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서 구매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위시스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